어, 뜨거워. 아우. 야. 아유, 왜 이렇게 덥지?
그치? 매운 거 먹었더니 열이 막 나네.
아유. 어? 야, 너도 그 옷 입었네?
어? 이거 네가 사준 옷이잖아. 너도 같은 옷 있었던 거야?
<laughs>
나 잠깐 화장실 좀.
먹자.
응.
이거.
이게 뭐야? 선물?
그냥 너무 싸게 팔아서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똑같은 게 있더라고.
진짜 너랑 똑같은 거네? 커플룩 같다.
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아무튼 꼭 메고 다녀.
알았어. 고마워.
고맙긴.
아참, 나 마사지 배웠는데.
어?
너 다리 계속 뭉치고 아팠잖아. 내가 그거 풀어줄게.
됐어. 이제 괜찮아.
어허, 내가 배웠다니까. 저기 가서 누워봐.
에이, 괜찮다니까 그러네.
나 믿고 한번 맡겨보라니까.
오!
이렇게 웃나? 잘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그건 것 같은데.
괜찮다고 진짜.
왜 그래?
안 되겠다. 앞으로 너 이 방에서 나한테 일 미터 이내 접근 금지야.
뭐? 어떻게 이 좁은 방 안에서 일 미터씩이나 떨어져 있어. 저기 책상에 앉아도 일 미터인데. 그러지 말고 마사지 한번 받아봐. 배운 사람 성형 생각도 안 하고.
그러니까 가만히 좀 있어. 나 좀 뛰고 올게.
뭐야? 넌 누구야?
아, 선생님.
방 놔두고 왜 여기에서 자고 있어?
아, 저, 그게 여기가 잠이 더 잘 와서.
어젯밤에 어디 갔다 온 거야?
어, 그냥 잠이 좀 안 와서. 점점 위험해져가.
아, 오늘 오후에 우리만 먼저 코치님이랑 출발한다 그러더라?
어, 대충 얘기 들었어.
이윤호고 뭐고 너한테 절대 안 돼.
그래도 대단한 선수인 건 맞잖아.
왜 이래? 너랑 오래 붙어봐서 넌 내가 제일 잘 알아. 네가 이윤호 이기고 올림픽 반드시 나간다.
나 혼자 갈 생각 없다. 같이 가자고.